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보험계약의 특성에서 이번에 뭐냐면은 제가 이제 계약법 시간에 그 얘기를, 계약법을 안 들으신 분이 있으니까 계약법 보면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 계약법에 손사이를 보면은 반 이상이 지금까지 한 거 경영학 위험론이거든요. 어, 그 정도 반이 되고 반이 이거야. 이제 계약법 쪽이에요. 계약법하고 어, 계약법하고 관련된 배상보험 쪽이거든요. 그냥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계약법에서는 크게 거시적으로 공부했고 지금은 얘가 뭐예요? 그거예요. 왜 이렇게 나왔어요? 보험료를 내야 된다. 근데 보험료가 뭐예요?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자, 첫 번째 보면 보험계약의 특성하고 나오죠. 특성. 자, 이제 저기랑 틀려요. 계약법 강의랑 지금하고 좀 틀려요. 그래서 똑같은 문제가 나도 계약법에 나왔을 땐 얘고 손사이론이 나왔을 땐 얘예요. 됐습니다. 헷갈리면 안 돼. 자, 첫 번째 보험계약의 정의. 보험계약은 보험자가 대수의 법칙에 의해 위험료에 따라 보험계약자에게 보험료를 받고, 그러니까 정의는 다 틀려요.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보험료 정의는 동질의 위험을 가진 사람의 단체를 만들고 보험료를 내고 위험을 전가하고 보험사고 났을 때 보험금을 준다. 어, 그 얘기를 했었어요. 그냥 했는데 그 내용이 여기 다 들어간 거예요. 그냥 대수의 법칙, 단체, 위험료에 따라 보험계약자로부터 보험료를 받고 특정 위험, 보험사고가 있을 때 우연한 사고 발생할 때 보험금, 기타 뭐 주는 건 이런 채권이다. 이렇게. 어, 상법은 당사자 일방이 약정한 보험료를 지급하고 재산상 또는 생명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발생한 경우 보험금 그 밖에 급여를 지급한 걸 약정함으로써 효력이 생긴다. 그렇구나. 계약은 법적 효력 위해서 어, 합목적인 어, 수행하는 것이고 청약과 승낙 존재하고 계약 당사자는 서로 약인을 제공해야 된다. 자, 됐죠? 첫 번째 이제 들어갑니다. 이제 자, 계약법에서는 보험의 성립 조건을 뭐라고 했냐면은 청약과 승낙 그거 하나뿐이 없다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 왔는데 얘는 뭐냐 그러면 약인이라는 놈이 있어요. 어, 청약과 승낙 and 약인. 약인은 뭐냐면 증거, 증표를 줘라. 돈 달라는 소리예요. 됐죠? 그래서 계약법에서는 보험료는 보험자가 책임을 개시하는 조건이기 때문에 성립 조건이다 하면 틀린 거고, 얘는 손사이론에는 설마 그렇게는 안 나오지만 비슷하게 나오거든요. 성립하기 위해서는 청약과 승낙 and 약인이 있어야 된다. 맞는 얘기예요. 그죠? 헷갈리면 안 돼, 이거. 약인, 약인. 자, 이 성립 요건.
딱 보면 첫 번째, 청약과 승낙. 아, 지겨워. 그쵸? 지겨워. 하도 얘기해서. 계약의 일방이 청약을 하여 상대방이 승낙해야 된다. 계약의 일방 누구야? 계약자가 하고, 승낙은 보험자가 하고, 보험계약에 있어서 청약은 언제나 계약자가 먼저, 어, 먼저 하며 이에 대한 승낙과 거절은 권리가 보험회사가 갖는 거다. 자, 약인. 이름도 생소하죠. 약인. 음, 약속. 약속. 음, 약속. 계약은 거래의 당사자 사이에 교환되거나 제공되는 가치가 존재해야 한다. 보험의 계약 성립을 위해서는 당사자 간에 지불한 대가를 의미하고, 어, 보험계약 경우 보험료와 사고 발생 경우 보험금 관련된 보상하겠다는 보험회사의 약속을 교환된다고 할 수 있다. 그냥 보험료. 음, 약인, 어, 이렇게 약속하잖아요. 그거라고 생각하면 돼. 어, 이렇게 할게. 이제 이렇게. 법적인 능력자 해서, 아, 요거는 이제 배상보험 쪽에서 나오는 건데, 계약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이 보험계약을 체결하면 그 계약은 당연히 무효겠죠. 미성년자나 행위 무능력자 보험계약을 체결할 수 없으며 이들의 권리에 대하여 법적 대리인 대신 법률 행위를 하도록 하고 있다. 보험자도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법적 능력이 있어야 하고 보험회사의 보험 체결 권한은 회사의 정관 또는 규정에 표시되어야 되어 있다. 오케이. 별 얘기 아니고 계약의 합법성이 있어야 되고 보호받기 위해서 합법적이 있어야 된다. 자, 요거는 이제 계약법에서 나온 거죠. 빠르게 갈게요, 한번. 일단 불요식 낙성 계약이다. 일단 불요식 하면 요식, 행위, 형식, 형식이 없네. 형식이 없고 낙성, 오케이, 승낙했잖아요. 그러면 계약이 성립하잖아요. 그래서 낙성 계약이라는 이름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불요식 낙성 계약이다. 보험계약은 당사자 쌍방의 의사표시가 합치다. 청약과 승낙만 있으면 성립한다. 특별한 요식 행위는 요구하지 않는다. 어? 아까 약, 약인이 있어야 된다면요. 그러니까 너무, 어, 그러니까 너무 이거는 계약법 얘기잖아요. 너무 이렇게 딱딱 구분하면 안 돼. 그냥 어, 성립 요건은 어, 청약과 승낙, 어, 청약과 승낙만 있으면 되는데 그건 계약법에서 있는 거고, 일반적으로 사회에서는 아, 약인, 약인도 약속도 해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낙성 불요식 계약이고 보험료 납입 또는 증권 발행은 성립 이후에 보험계약자 보험계약 의미일 뿐 보험계약 성립 요건이 아니다. 그래서 지겹게 했어요, 이거. 지겹게 했어요. 어디 갔어? 보험료 납입, 음, 증권 발행.
자, 유상 쌍무계약이다. 유상. 같이 뭐 가치가 있어야 돼. 돈 주고 이렇게 하는 거. 쌍무 서로 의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보험계약은 보험계약 계약자 사이에 이루어진 채권계약으로 보험료와 보험금 대가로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유상, 어, 유상. 뭐, 뭘, 뭘 주고 받아야지. 그렇죠? 유상이고 계약자 대가로서 채무에 부담하는 계약이므로 쌍무다. 어, 쌍. 의무가 어, 이렇게 쌍으로 있다. 그래서 얘 반대말이 편무예요. 편무 계약이다. 그래서 틀린 지문 가끔 나왔어요. 쌍무. 그래서 이걸 계속 불요식 낙성계약, 유상 쌍무계약, 조건부 계약, 사행계약, 선의계약 계속 하다 보면 보기에 낯선 보기가 나와요. 편무계약 특별히 공부할 필요 없잖아요. 낯선에 찍으면 되는 거잖아요. 편무계약은 한쪽만 의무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어. 자, 조건부 계약이다. 음. 사행계약이다. 보험료 조금 내고 보험금 많이 타가잖아요. 사행계약이다. 선의계약이다. 당연히 있어야죠. 믿어야지. 그래서 요 옆에 하나만 써주세요. Moral hazard. Moral hazard. 뭐죠? 도덕적 해이. 모랄. 영어 한번 쓸까요? M O R A moral hazard. Hazard. A R D. 어. Moral hazard. 어, 아래도 밑에 해저드. 그래서 물리적 리스크. 시험에 항상 나온다고 그랬죠? 일 번 문제 아니면 이 번 문제로. 물리적, 도덕적, 방관적, 거기까지. 뭐, legal까지 나오지만 법적, 뭐 이런 거 있지만 대표적이고. 그래서 그 도덕적 해이, 거기서 몇 개 나온다 그랬어요. 음. 정의는 보험계약은 정부의 비대칭에 따라서 최대의 선의가 요청되는 선의의 계약이다. 제도로서 승낙적 사고의 거절 사유, 이런 것은 보험사의 객관적 확정 효과, 위험 변경 증가 통지, 십오 세 미만자 사망보험 계약 금지. 됐죠? 선의 계약이니까. 이 정도. 자, 일단, 일단, 이게 뭐예요? 그러면은 계약법까지 듣고 나서, 어, 이게 뭐예요? 하면은, 어, 어, 되는데, 설명을 해드리는데, 아직 계약법을 안, 안 하신 분이 이거, 아, 이게 뭐예요? 할 수 있어요. 그냥 체크만 하면 돼요. 계약법에 다 했던 거니까. 그렇게. 그렇죠? 이거 하려면 몇 시간 걸리죠? 또 댓글로 뭐 이거 성의 없이 가르친다 막 그러지 마시면 안 돼. 제가 저거 하려면 오래 걸려요. 다시 계약법으로 가야 되니까. 자, 여기 이제 우리는 뭘 배웠냐면은 계약법에서는 고지의무, 통지의무 이런 걸 배웠어요. 근데 얘는 그거하고 똑같아. 저쪽 나라, 어, 저쪽 나라에서 하는 건데 거기서 똑같아. 똑같아. 근데 고지의무 하면은 진술, 진술이 이제 representation 아니면 아, 나 영어 쓰기 싫은데. 은폐랑 <laughs> 보증이 있어요. 이렇게 똑같아. 이게 고지 의무고, 얘는 이제 이것도 통지, 얘 보험을 들었으면은 이때 계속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통지 의무하고 비슷해요. Warranty, guarantee, warranty, warranty. 네. 보증. 됐죠? 그래서 예, 이제 진술은 뭐냐면 보험계약의 체결 과정에서 보험사가 행하는 질의에 대해서 보험가입자의 답변을 말한다. 통, 저 고지 의무잖아요. 그 얘기를 영어로 쓴 거예요. 그래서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냐? 그래서 요거, 요거. 그러니까 얘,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상황을 줘서 얘는 어떻게 될 거다. 이렇게 하고 다음 세, 설명하는 게 뭐냐? 그리고 영어로 나와요, 또. Representation. 어. 오케이. 진술, consult, concealment, 은폐, 아니면 warranty, 보증. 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돼. 고의적으로 감추는 거. 얘하고 얘 묶어도 돼요, 솔직히. 얘랑. 그 warranty는 되게 중요해요. 뭐냐면, 음. Warranty, 그리고 종류도 많어, 얘는. 나눠 또 얘가. 봐요. Warranty는 뭐냐면 보험계약자가 이행할 의무가, 의무. 아, 이거 뭐 할 거야? 그냥, 오케이. 어, 계약 성립했어. 근데 의무를 안 해. 우리 감항능력이라고 들어봤나요? 감항능력? 어, 보험을 들어서, 오케이, 나 저기까지 갈게. 보험 들어줘. 근데, 그, 예를 들어, 옛날 생각하면 나침반도 없지, 선장도 없지, 운전, 운전대가 아니고 이거 키 있잖아요. 그런 것도 없지, 여권도 없지, 기름도 안 넣었지. 그리고 우리 적하라고 하잖아요. 어, 그 이렇게, 이렇게 모래 같은 거 써는 거. 그런 것도 없지. 그런 거 하면은 무조건. 그럴 때 warranty야. 네 의무를 안 했다. 그게 이제 warranty거든요. 그러니까 warranty는 우리는 통지 의무는 조금 잘못해도, 아이, 사소하니까 봐줄게. 근데 이 warranty는 조금만 잘못하면 그냥 단칼에. 왜냐, 그만큼 위험이 커요. 이 조그만 게 위험이 커. 그래서 바닷가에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해상보험이니까. 그래서 약속, 약속 보증을 안 해. 밀행도 안 하거나 체결 시 사실이나 조건 허위로 하는 거, 긍정 보증이나 현재 이런 거 보증하는 거, 내용을 명확히 문자로 표시하는 어 이거 해, 저거 해. 어, 명시 보증 이렇게 전체적으로 묵시적으로 아 이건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묵시, 약속 보증, 긍정 보증, 묵시 보증 이렇게 있다. 그래서 약속 어, 약속 보증은 화재보험에 가입 시 화재 방지 시설을 설치하고 유지하겠다는 약속 이런 것들. 긍정은 과거에 보험 가입이 거절된 사실 없다는 것을 보증하는 것, 또는 묵시적으로 선박에서 주로 인정된 선박 해양에 견딜 수 있는 보증이 있다. 선박의 감항 능력 이런 거 무조건 면책이다. 그래서 우리 계약법에서 감항 능력은 무조건 면책이었잖아요. 그게 이거예요. 이거. 그래서 warranty 중에 아, 몇 개 있어. 그 중에 묵시 보증이다. 보증은 왜 세 보이잖아요, 왠지. 그래서 전에 전에 여기 나왔었어요, 이거.
Warranty, 묵시보증이다. 그래서 요 세 개, 어, 얘는 얘기 안 하는 거. 얘는 질문한 걸 얘기 안 하고 고의로 숨기는 거고, 얘는 얘 똑같아요. 얘, 얘하고 비슷한 얘는 그냥 통지 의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요즘은 그렇게 잘 안 나오더라고, 저게. 어, 옛날에 많이 나왔는데 요즘은 많이 안 나와요. 자, 부합계약. 자, 부합계약. 그 얘기 했었어요. 아니, 처음 얘기한 걸로 할게요, 그냥. 부합계약은 시험 문제에 보기에 부합계약 나오면 개 찍으면 답이라고 했죠. 왜? 시험 문제 낼 게 많다. 자, 부합이라는 건 우리가 옛날 얘기했죠? 막 이렇게 싸우다가, 아니, 처음 얘기한 것처럼 할게요, 그냥. 옛날에, 다시 얘기할게요. 저기서 얘기했거든요. 저쪽 편에 얘기했는데 처음 듣는 분이 있으니까, 자, 옛날 전쟁에 나가면 얘랑 얘랑 싸워요. 이렇게 칼 들고 쭉쭉쭉 싸우잖아요. 어, 싸우는데 지금이야 옷이 틀리잖아요. 싸우다가 이렇게 해도 우리 편 얘네 편 다 아는데, 옛날에는 호랑이 그 가죽 입고 싸우다 보면은 얘가 우리 편인지 얘가 우리 편 모르잖아요. 옛날에는. 그러다 보니까 어 싸우다가 싸우다가 너 우리 편이야? 아니야. 우리 편이야? 그러면 딱 돌아서 아닌데? 이렇게 찌르고 그런 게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이런 막대기를 하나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막대기. 그래서 얘를 딱 부러뜨려. 그래서 우리 편 하나씩 갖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싸우다가 너 우리 편이야? 막대기 줘봐. 맞춰. 어, 우리 편. 안 맞네? 나쁜 놈? 아, 나쁜 놈은 아니지. 적이다. 죽었어. 그래서 이게 부합한다. 그때 나온 거다. 부합한다. 부합한다 해서 나왔는데, 그럼 부합계약이면 뭐가 부합해요? 잘 생각해봐요. 우리 보험에서. 부합한다? 보험증권, 약관은 누가 만들어요? 보험자가 만든다 그랬어요. 보험자가 만들어서 야, 이거 읽어보고 음, 들고 싶은 사람 와. 즉 거꾸로 말하면, 아니 다른 말로 말하면 부합되는 애, 맞는 애 와. 그렇죠? 그래서 보험 들은 거잖아요. 그래서 부합성은 약관에서 어, 나, 어, 약관 어쩌고 저쩌고 나오면 부합계약서. 단체잖아 이게. 단체로 야 들어와. 거기서 부합되는 애만 와. 어, 부합계약서. 단체성. 됐죠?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올 게 단체나 약관이나 이런 거 나오면 부합계약성 쓰면 된다. 그 얘기예요. 자, 일방이 결정한 보험약관에 보험계약자 승인함으로써 야, 일로 와. 부합되면 사인해. 효력이 발생하는 부합계약이다. 계약은 통상 다수인 상대로 체결한다. 단체성. 그렇죠? 기술성에 의하여 정형화 요구되므로 일반적으로 미리 마련해야 돼. 미리 이렇게 만들어. 만들어서 계약자에게 약관을 내용을 조정할 수 없고, 다만 음, 보험 들 거야 안 들 거야? Yes no만 해라. Yes no만 해라. 자, 부합계약서 특성상 장점은 거래의 편의성, 법률관계를 명확히 할 수 있다.
그냥, 그냥 생각하면 돼요. 일로 와. 그게 낫잖아요. 그거보다 야, 너 올 때마다 다 적고 이건 안 돼, 저거 안 되고 언제 하고 있냐고요. 그냥 일로 와. 부합되는 애 와. 와. 단점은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가 부당한 피해를 줄 수 있다. 왜? 약관을 몰라. 뭣도 모르고 그냥 사인하세요. 네. 사인하세요. 네. 이럴 수 있잖아요. 약관의 허가를 받은 후 사용이 가능하고 계약 명시 약관 불변경 금지 원칙. 요거 솔직히 손사 이론에는 안 중요하지만 계약법에는 나온다 그랬어요. 예. 부합계약하면 예, 단체성 예, 약관 예. 계속보험이다. 계속되니까. 상행이다. 응. 상행이잖아. 돈 주고 팔고 막 이러니까. 영리 목적으로 팔고 이러니까. 음, 요거는 요거까지만 하죠. 예, 요거는 또 할 얘기가 많으니까. 됐죠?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